기타 다른 광고는요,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연합속회는요, 불황을 극복하는 삶의 비결이라는 말씀으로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공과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아, 아, 잘 지내. 어, 이렇게 해서 얼굴을 바라보니까는 굉장히 잘 지내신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도 한번 바라보면서 인사의 말씀을 잘 지, 인사의 말씀을 건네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라고 말이죠. 어떻게 잘 지내신 것 같나요, 다들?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날마다 어, 우리에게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잘 지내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복된 가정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서로를 향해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말이죠. <laughs> 그렇죠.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인사를 나눴는데 정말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아까 앞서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이 하박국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불황을 극복하는 삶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시간 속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본문의 말씀 중에 십칠 절, 십팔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우리 말씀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하박국 선지자를 비롯해서 유다 백성들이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절대절명의 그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제국이 유다를 침략함으로써 유다가 곧 자신의 나라가, 자기의 나라가 곧 멸망당할 것이라는 공포와 두려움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곧 있으면 나의 나라가, 나의 가정이 어떻게 빼앗기고 멸망하게 되는데 어떻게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공포와 두려움이 가득했던 그때입니다. 마치 인생에 거친 파도와 폭풍우가 몰아침으로 감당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 그 놓인 그러한 상황과 같은 그러한 것입니다.
어떻게 지금 시국과 비교를 해본다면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이러한 상황이라고 여겨질 수도 있고요. 요즘 뉴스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어려운 나라가 있는데 아프가니스탄이 꼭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떻게 기쁨이 가득할 수가 있을까요? 삶에 예기치 못한 역경은요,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는 고통으로서 다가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의 기도와 고백을 통하여서 이 고난의 과정을 지혜롭게 극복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어, 미래의 소망을 노래하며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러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의 하박국 선지자는요, 불황의 때에, 그 어려운 때에 믿음으로 극복하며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찬양과 기도를 했습니다. 그럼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불황과 위기를 극복하는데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속회의 말씀을 나눌 텐데 그 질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띄워주실까요? 자, 한번 첫 번째 그 검정색 말씀 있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황을 극복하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는 질문으로서 속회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불황을 극복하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시작! 현실을 넘어 미래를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아멘. 현실을 넘어 미래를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라보는 현실은요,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라보는 그 시대의 현실은 아무것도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소망할 수도 없었고 아무것도 꿈꿀 수도 없었고 주변을 돌아보면은 황폐한 사람들, 넘어져가는 사람들, 지쳐 쓰러져가는 사람들, 그리고 지쳐가는 나라의 모습, 이것뿐만이 가득하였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이 십칠 절의 말씀이요, 하박국 선지자가 그 당시의 때에 주변을 돌아볼 때에 느끼던 현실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주변을 돌아보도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요, 이러한 예기치 못한 어려움에 낙심했습니다. 근데 하박국 그는요, 전혀 다른 시각으로서 문제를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현재의 모습을 보며 한탄하지 않습니다. 왜냐? 현실 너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낙심하지 않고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지만, 아, 주위를 둘러볼 때에 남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현실 너머에 계시는, 현실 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를 바라보고 희망을 바라보았습니다. 희망을 꿈꿨다, 희망을 꿈꿨다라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는요, 현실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주실 미래의 비전을 선포하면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을 향해 믿음으로써 고백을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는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잘 아시는 말씀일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성도님들께 믿음의 권면을 드리면 하박국 선지자처럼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이 열어주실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현실을 넘어서 풍요로운 미래를 바라보는 믿음의 눈은요, 불황이 호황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누가 이루어 주시나요? 불황이 호황으로 바뀌며 우리들의 고난이, 고난과 역경이 즐거움과 기쁨으로 바뀌는 것, 누가 이루어가 주시나요? 나의 마음, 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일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하박국 선지자처럼 현실을 넘어서서 미래를 바라보는 눈이 믿음의 성도에게, 믿음의 자녀에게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둘째 말씀을 볼까요? 둘째, 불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 둘째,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겠다는 다짐입니다. 믿음의 자녀에게 있어서요, 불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겠다라는 다짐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요, 삶의 기쁨을 빼앗긴 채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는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 무엇이 또 보이느냐? 삶의 기쁨을 빼앗긴 채, 삶의 소망을 빼앗긴 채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불안과 위기의 현실 속에서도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함께한, 함, 하나님이 함께하는 미래를 바라보았던 하박국 선지자는요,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주변을 돌아보는데 그 백성들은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기쁨이 없었습니다. 불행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현실을 넘어서서 미래의 소망을 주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어떠한 모습이 있었는가? 그는 즐거워하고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읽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내 주변의 상황은 황폐, 황폐하고 아무것도 쓰러져가고, 또한 심지어 같이 생활하고 있는 이들도 기쁨 없이 소망 없이 지쳐 쓰러져가고 있습니다. 가까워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누구로부터 오는 소망? 누구로부터 오는 희망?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소망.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 주변의 사람들은요, 낙심하고 있는 주변의 사람들은요, 자신에게 주는 유익이 사라지다 보니까, 자신에게 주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즐거움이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나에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음을 느끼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어디로부터 오는 유익함이 있었고 어디로부터 오는 즐거움이 이미 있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즐거움이 이미 그의 삶을 가득하게 채웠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유익함이 이미 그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기에, 그리고 심지어 그 유익함과 그, 그 즐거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셨기에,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였기에 소망을 잃지 않았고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기뻐할 수 있었고 그러기에 즐거워할 수 있었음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박국 선지자는요, 백성들을 향하여서 선포하는 거예요. 기쁨의 근원은 누구이냐? 오직 하나님이며 자신은 그분으로, 그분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가 선포하는 이 기쁨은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선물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처럼요, 저를 따라 한번 외쳐보, 외쳐보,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칩니다. 제가 좀 더 외쳐야 될 것 같아요. 하박국 선지자는 이 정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나는 하바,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칩니다. 아멘. 아, 그 정도는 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움이 넘칩니다. 어, 제가 줄어드니까 덩달아서 줄어드는 것 같은데 좀 더 뒤로 가서 마이크 때문에 크게 부르면 안 되니까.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움이 넘칩니다.
아멘. 하박국이 그렇게 외쳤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십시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칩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십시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움이 넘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으로 인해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지쳐 쓰러져가는 그 영혼들에게, 지쳐 쓰러져가는 그 백성들에게, 그 이웃들에게 이와 같이 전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뻐하는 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자 능력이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근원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세 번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 셋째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역전의 명수이십니다. 바꿔 말하면요, 반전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반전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 슬픔이 있는 자들에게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려워 쓰러진 자들을 향하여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힘이 없어서 지쳐 쓰러져가는 영혼들에게 등을 밀어주시며 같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그런 반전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처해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완전히 뒤바꾸어 놓으실 수 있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요, 그러기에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바라보았기에, 반전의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 기뻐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하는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마친 것이니라. 아멘. 하박국, 바라, 하박국 선지자가요 바라보는 현실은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모습은요, 완전히 불완전했고 희망도 없었고 온통 부족한 것뿐이었습니다. 나무가 무성하지 못했고 열매와 소출이 없었으며 밭에는 먹을 것이 없고 짐승들도 없어서 궁핍했습니다. 하지만 하박국 선지자는요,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실, 그 모든 상황을 반전시키실 하나님을 믿었으며 하나님을 확신하였습니다.
우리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곳으로 뛰어다니게 하심으로 승리자로 만들어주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하박국 선지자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이 믿음이, 이러한 믿음이 우리 교회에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시국이요, 요즘 세대를 바라보면은요, 점점 믿는 이들이 줄어든다라고 해요. 또 청년의 때를 바라보면은요, 청소년들을 바라보면은요, 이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전도되어지, 전도되어지지 않은 미개척 전도 영역으로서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의 믿음을 바라볼 때 전혀 낙심할 필요가 없죠. 전혀 낙담할 필요가 없죠. 왜냐? 그 모든 것을 반전시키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우리의 역할은 무엇이냐? 점점 줄어들어가네? 속상해하고 슬퍼할 수도 있죠. 아쉬워할 수도 있죠. 그러나 더 나아가 우리의 역할은 무엇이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붙들고, 반전의 하나님을 붙들고, 역전시키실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자리를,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성도의 역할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요, 이 역할을 확실하게 지켜나갔어요. 확실하게 지켜나갔습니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확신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이 끝이 아니고요, 반드시 극복될 수 있, 극복될 수 있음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위기와 불황인 우리의 삶도요, 역전되어져서요, 호황으로 바뀔 수 있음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힘겨운 자리에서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에 역경을 이겨내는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믿으며 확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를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외쳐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극복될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다시 한 번 더요. 극복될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역경을 이겨내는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럼 한번 묵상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난 중에 나의 눈은 무엇을 바라봅니까?
고난 중에 나의 눈은, 우리 성도님들의 눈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정말 절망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절망밖에 보이지 않는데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박국 선지자는 무엇을 바라보았나요? 무엇을 바라보았나요? 하나님을 바라보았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무엇을 바라보라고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바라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동일하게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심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함께 했습니다. 기쁨이 능력임을 깨달았던 적이 있습니까? 기쁨이 능력임을 깨달았던 적이 있습니까? 지금 내 삶을 돌아보면은요, 분명 어려움도 있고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분명 많이 있을 것이에요. 또한 해결하지 못할 어려움 때문에, 극복하지 못하는 어려움 때문에 헤쳐나가고 싶은데 부족한 그 어려움 때문에 아마 고민하고 방황하는 이들도 분명 우리들의 주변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어려움도 있지만 분명 나의 삶 가운데는 기쁨이 되는 일도 분명 있을 것이에요. 기쁨이 되는 일. 어려움이 있는 일들도 있지만 반대로 기쁨이 되는 일들이 있을 것이에요. 혹여 기쁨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기쁨이 있었던, 기쁨이 있었던 과거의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일들을 생각해 볼 때에 그 기쁨을 누가 주셨습니까? 그 기쁨을 누가 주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셨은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어려움도 분명 있지만, 어려움도 있지만 그 가운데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쁨의 즐거움과 기쁨의 소망을 주는 줄로 믿으며 그 믿음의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나에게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즐거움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내 삶의 형편을 아시는 주님, 하나님 외의 것에 눈을 돌리지 아니하고 도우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를 돌보사 나에게 기쁨을 충만히 넘치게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럼 묵상 질문 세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셨던 삶의 경험이 있습니까? 어, 바꿔서 말하면 반전의 하나님을 경험하였던 경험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기치 않았고 의도치 않은 고난과 역경으로 힘들게 사는 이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도 이겨, 이야기하지 못하고 마음에 쌓여져가는 문제들도 마음, 마, 우리들 가운데 또한 우리들 주변 가운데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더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소망은 보이지 않아 그 소망은 점점 사라지고 소망 대신에 그 안에 채워지는 영적인 절망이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합니다. 소망이 사라졌어요. 희망이 사라졌어요. 그 안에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채울까요? 무엇을 채울까요? 우리들 가운데 절망을 채우는 것이에요. 절망, 소망의 반대, 절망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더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절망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어려운 현실에 매몰되어져서 그 자리 그대로 무너진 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자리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어디에 상황, 어떤 상황이든지 살아계신 그 하나님, 그 역전의 하나님, 반전시키실 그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박국 선지자가 의지하였던 그 하나님, 그 의지하였던 그 모습, 믿음의 모습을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서 우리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도 의지하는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 구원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삶의 적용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적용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겪고 있는 불황을 극복하기 위한 믿음의 결단을 해봅시다. 지금 겪고 있는 불황을 극복하기 위한 믿음의 결단을 해봅시다. 지금 나에게 어려움이 있다, 고난이 있다. 그리고 또 내 주변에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텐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믿음의 결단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 여기 괄호의 내용을 보면은요, 속회 공과의 내용에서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비전, 키, 비전 키우기, 그리고 기뻐할 이유를 찾아보기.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가? 우리들에게 아직 믿음의 여유가 있고 마음의 여력이 남아있다면 지금의 상황에 매여져 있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도우셨던 하나님을 다시금 되돌아보면서 생각을 해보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믿으며 나아갈 때에 우리들의 절망은 조금 더 소망과 희망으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한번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언제인가 돌아보면서 생각해보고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지 라고 하면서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그럼으로써 믿음의 일기를 쓰는 것도 좋겠죠. 나의 상황이 이러한데 하나님, 나의 상황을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형편을 살펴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일기를 쓰는 것도 믿음의 결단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직장과 일터를, 직장과 일터를 오고 갈 때에 이 교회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오 분 더 일찍 나오고 삼 분 더 일찍 나와서 이 교회의 문이 잠겨져 있다면 우리 사역자들 핸드폰 다 열려져 있으니까 비밀번호 뭐예요 물어보면서 성전에 들려서 잠깐 십 초라도 삼십 초라도 일 분이라도 하나님, 저 출근 도장 찍고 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믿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고서는 더 함께하여 주시지 않을까요? 어, 아닌가 봅니다. <laughs> 우리가 대충 기도하면은요, 하나님도 대충 들으세요. <laughs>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결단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들의 결단의 기도를 더욱더 크게 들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대충 기도하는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대충 기도해도 하나님 믿음의 백성을 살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줄을 믿어요. 그런 출근 도장 찍을 때 반대로 퇴근 도장도 있죠. 집에 돌아갈 때 이 교회에 들려서 교회 문이 잠겨 있다면, 이 삼 층까지 올라오기 어렵다면 어렵다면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세요. 하나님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들의 믿음의 행동이 우리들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 참 기뻐 받아주실 줄을 믿어요. 이런 걸 생각해 볼 때 어, 이 이야기만 마치고 어, 말씀, 어, 이 이야기만 마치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제가 이제 아이가 어리잖아요. 이제 세 살이에요. 세 살밖에 안 돼요. 근데 가장 기쁠 때가 무엇이냐? 듣고 싶어요. 뭐냐면 집 밖을 나섰을 때 아버지 다녀오세요. <laughs> 이 인사를 듣고 싶어요. 이 인사를 듣고 싶어요. 너무나도 기쁨이 넘쳐요. 하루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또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아빠 다녀오셨어요? 이 인사를 너무나도 듣고 싶어요. 그래서 집에 돌아오면은 제 아이에게 열 번이고 열, 열, 이십 번이고 할 때까지 시킵니다. 좀 집착이 있죠? 집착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도 이처럼 우리들의 그 시작과 끝에서 하나님이 어디에 있는가 기다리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왜냐? 부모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잖아요. 그럼 그것보다도 더 큰 마음이 하나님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기다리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꼭 들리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마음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에 이러한 적용의 내용을 전달해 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 헌금 찬송 삼백이십.